사슴 가죽 몇 개 갖고 계세요?
내려가라고. 아, 자꾸 남의 침대 와서 지랄 옌병들이야 진짜. 어제 마크할
탈출해, 탈출해.
뭐지?
연탄가스 마셨다고. 아, 이걸 왜 다 틀어 쳐막아갖고. 진짜.
꼬사티비.
오케이 오케이, 됐다.
저기 집 안에 상자에 먹을 거 있어요.
됐고. 오케이, 좋아 좋아.
이거 필요하신 분 가져가라고.
아, 일단 자자. 우리 왜 그러고 고기 굽는 대로 일단 잡시다.
나눔 상자인데 이거.
어우, 고기도 풍족하네.
그러게 우리 이제 떠나도 되겠다.
검은 숲으로 돌아갑시다 우리. <laughs> 트롤 한번 또 겪어봐야지. 어?
그치.
오랜만에.
어우, 어우.
초기화돼 봐야지. 민혁 씨가 어그로 끌어야지 뭐.
아니 왜 이래 진짜. 정신, 야, 저 <laughs> 아니 비키라고요. 자꾸 그렇게 음흉하게 쳐다보지 말고. 아가. <laughs> 아니 미친 아가 자장가 불러주리.
아, 씨.
정말.
진홍강님 사슴 가죽 몇 개 갖고 계세요?
내려가라고. 아, 자꾸 남의 침대 와서 지랄 옌병들이야 진짜. 어제 마크할 때 집에 와서 난리들을 치더니.
아니 근데 왜 다 안 자? 빨리 자요.
아 정말.
제 고기 누가 가져가셨어요?
<laughs> 누가 세볐어? 누구야?
<laughs> 피치님 가져가셨대.
피치님 맛있게 드세요.
<laughs> 탈까봐.
아,
빨리 자요.
그치. 얼마나 착해.
빨리.
어?
누가 안 누웠어? 누구야?
지금 뻘짓거리 하는 것 때문에 시간 끌어갖고 지금 고기 탈 뻔했는데, 어? 누구야? 진홍강이 늦었어. 이번 진홍강이 300개. <laughs> 다 기억하고 있어. 장부 적어놓을 거야. 마루님 300개였는데 아까 봐줬어. 마루님은 사냥해왔거든. <laughs> 진홍강님은 고기를 구웠다고 하는데 내가 못 봤거든.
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?
저기 거기 침대 만들었으면 자면 안 돼 지금? 아, 야, 지금 약간 날이 저물고 있는 거 아니니 지금?
아, 안 만들었어. 만들어야 돼. 만들게.
우리도 만들자 민혁아. 지붕 아예 연장해서.
나무 캐야 돼.
이거 나 있는데 멧돼지 두 마리 있어, 지금.
잠깐만.
한 마리 잡아.
잠깐만, 뭐야 이거 루핑님이네? 언제 왔어? 침대 만들자 침대.
이거 침대를 어떻게 해야 효율적일까요?
옆에 그냥 여기다가 이거 그냥 이렇게 대충 연장하죠. 이거 다들 빨리 자요 빨리.
뒤에 난쟁이 두 마리 온다.
우리 침대 만들었어. 하나만
난쟁이
아, 자?
더.
두 마리.
침대 하나만 더 있으면 돼. 난쟁이.
자?
아 뭐야, 진홍강이 왜 왔어 여기? 아니 다 왜 일로 와 지금.
키치님 일단 여기 던전으로 들어가죠.
옌병들 하네 진짜. 나무 줘.
안에 잘 데 있나?
나무 달라고. 아니
난 집이라 자면 되긴 되는데. 나 자요?
자 빨리. 아 지붕 안 했잖아. 뭐 하는 거야 <laughs> 니네 진짜.
지붕. <laughs>
아, 씨.
씨, 내 지붕 안 했잖아.
지붕.
못 자네.
대충 해 대충.
<laughs> 여기 던전이라.
이렇게 덮어 그냥. 됐어.
안 돼요?
침, 노출됐대.
누워 누워. 아니야 누워. 거기 옆에 막아야지 벽을.
마루님이
옆에만.
제가 나가.
옆에 막으라고 민혁아. 벽을 직각으로.
어,
Later.
아 여긴 안 막아도 돼 앞에는. 아 막다 해. 막아 대충 막고 빨리 들어와 빨리. 어디로 들어올 건데 근데. <laughs> 아씨. 자, 자.
안 되네?
자라고.
왜 안 되지?
지붕 씌워 옆에 옆라인. 지금 여기 작업대처럼 두 개.
어,
안 되면 snapping 해갖고 대충 씌워 빨리. 아 될 거야 근데.
어머나.
snapping 풀고 씌워.
나무가 없네?
오, 그러셨어요? 아니,
비켜. 비키라고. 아 비켜. 머리 내밀지 마. 비켜 비켜. 아 내가 할 거야. 비켜. 나 일어났어 지금. 여기서 누가 지붕하면 나 진짜 쌍욕한다. 아, 해 빨리. 자. 빨리 치치.
빨리 누워, 빨리 빨리 빨리.
아 치치.
빨리 취침. 빨리. 답답해, 씨. 여기 밀폐 공간. 야, 연기 쌓인다고 봐. 나
나 템 먹으러 가야 돼요. 내 템 없어져.
오,
빨리 누워요.
아, 일단 누우라고.
피 떨어져, 피 떨어져.
아니, 누우라고. 자면 괜찮아.
<laughs> 죽을
어?
떨어져, 피. 아니, 이렇게 자야 돼?
질식사하고 있어.
자고 일어나. 아, 씨. 야, 안 잔 사람 누구야, 지금?
식사. 나가,
누구 누가?
아, 죽었잖아, 루피님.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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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탈출해, 탈출해.
뭐지?
연탄가스 마셨다고. 아, 이걸 왜 다 틀어쳐막아갖고, 씨. 진짜.
<laughs> 탈출해.
아. 아니, 이거 왜 다 막은 거야? 이거 벽을 왜 이렇게 막았어?
빨리 누워. 알았어, 빨리 누워. 일단 빨리 누워.
누워봐.
연기가 안 빠져.
아, 누우라고, 누우라고. 다 누워, 일단. 루핑 누워봐요.
네,
돼요? 돼요? 되지. 민혁이 되고. 진홍관님 어디 갔어?
됐다, 됐다.
아, 어디 갔냐고. 아니, <laughs> 옌병 나갔어?
나가셨나?
나갔네. 아빠 자. <laughs> 옌병 들어갔는데, 진짜. 아니, 벽을 막을 거면 모닥불을 밖에 두는 채로 막아야지.
음.
왜 모닥불 한가운데다가 벽을 세우냐고. 아씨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? 그건 좀 아닌 것 같아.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? 부탁드립니다.